만들어야 되는데요. 근데 본인 스스로 머릿속에 창의력이 전혀 없으신 분들이 있더라고요. 완전히 어느 정도냐면은 완전 깡통 수준. 혹시나 여러분들이 마음속에 내가 그런 사람에 들어간다 그러면 그분들은 경매 교육 안 받아도 돼요. 왜냐, 배우나 안 배우나 똑같으니까 그냥 빨리 기권하시는 게 좋습니다. 예를 들어서 이런 사람이요. 경매 교육을 똑같이 2개월을 딱 배웠어요. 배웠는데 어떤 사람이 아, 선생님 고민됩니다. 왜요? 집 보러 갈 때 두려워서 못 가겠다는. 땅 보러 갈 때 두려워서 못 가겠다. 그러신 분들은 빨리 기권을 하시는 게 본인 건강에 이로우시다고요. 자, 여러분들 잘 보세요. 이사 한두 번 안 해보신 분 없죠? 예? 이사 다 해봤죠? 자, 우리가 집을 사서 이사 가거나 전세로 이사 간다. 그럼 어떻게 했어요, 여태까지? 여러분들이 이사하고자 하는 그 동네에 가서 공인중개사 사무실에 집 보러 왔습니다 하잖아요.